네, 후보자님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아, 네. 그 우리 존경하는 송석준 의원께서 우리법 연구회라고 지적을 하셨는데요. 저는 오히려 어, 민사판례 연구회라고 지적을 안 하신 게 좀 의아하더라고요. 두 단체 중에 민사판례 연구회 더 열심히 하셨던 거 아니에요?
음, 우리법 연구회는 제가 한 팔 년 정도 그, 어, 하다가 뭐 해산 논의 갖고 이래서 도중에 탈퇴를 했고요. 우리법 연구회는 아직 탈퇴를 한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민사판례 연구회는 탈퇴하진 않았고 우리법 연구회 논란이 있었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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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삼십일 년여간 저는 오히려 그래서 또 이 민사연구회가 사실 엘리트 판사들 모임이다라는 평가가 세간에 있습니다. 잘 알고 계시죠?
예, 그런 지적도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법조인 아닌 저도 아는데 뭐 아시겠죠? 삼십일 년간 법관으로 근무하시면서 거의 대부분 서울에서 토, 그리고 엘리트 판사 코스를 밟으셨어요. 즉 군산 지원, 강릉 지원, 바닷가 근처에서 얼마나 계셨습니까?
군산지원에서는 한 이 년 근무하고 강릉지원에는 일 년 근무했습니다.
삼십일 년 동안 삼 년 빼고는 다 서울에 계셨네요. 주, 수도권
아, 대전, 대전에서 이 년 근무했습니다.
이 년 있고 오 년 빼고는요.
예, 예.
그래서 엘리트주의 판사 아니냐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만약에 그런 평가가 있고 그런, 그런 것 때문에 잘못된 인, 제가 의- 인식이나 사회적 인식이 잘못됐다면 그 부분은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예,
저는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가 아니라 헌법재판관이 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임명받으시면.
예.
지난해 오월 헌법재판소가 사일육 세월호 참사 당시 국가가 신속한 구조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위헌을 확인받고자 했던 참사 희생자들과 유가족들의 헌법소원 심판 청구에 대해서 각하한 거 알고 계시죠?
음, 정확히 지금, 예, 예.
확인 안 하셨나요? 세월호 참사가 예외적인 경우라면서 각하했습니다. 이 각하 결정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십일 년 사법농단의 핵심이었던 임성근 전 판사의 탄핵 심판 당시 임 전 판사가 이미 퇴임했기 때문에 파면할 수 없다는 이유로 각하 결정을 내립니다. 지금 법관이 탄핵된 적은 없죠.
아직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결정 타당하다고 보십니까? 사법농단이 일어나도 성역처럼 여겨지는 법관의 보호막, 헌재도, 헌재가 법관의 방패가 돼서 되겠습니까? 국민의 방패가 돼야겠죠.
예, 그렇습니다.
헌법재판소가 국민주권주의에 입각해서 국민의 눈높이 또 국민의 법관정을 고려해서 결정을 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국민참여 확대를 위한 국민주권위원회에 설치하는 자문기구의 형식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 요번에 그 여러 가지 준비를 하면서 의원님 그 발의안의 개략적인 내용은 들고 알고 있습니다.
저는 헌재만큼은 뭐 여러 이 최고법원이라고 부르는 이 대법원의 이 대법관 증원에 대한 논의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또 재판소원에 대한 논의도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 부분을 포함해서 저는 국민주권위원회가 필요하다고 보고요. 이 서부지법 폭동 사태 보셨습니까?
예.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여기 나온 말들 좀 제가 읊어드리면 이 전광훈, 전한길 씨가 헌재 경찰차 넘어가서 헌, 이, 그러니까 국민저항권을 국민저항권 헌법 위에 있다. 정광용 박사모 회장은 헌재를 불태우자 뭐 등의 표현을 합니다. 서울구치소 들어가서 강제로라도 모셔 나와야 된다. 강제로 어떻게 나오죠? 구치소를? 전광훈 목사 발언이고요. 신혜식 자유통일당 홍보부장은 대통령 체포되면 차벽이고 뭐고 다 때려 부수고 들어가서 우리가 즉결 처형할 겁니다. 누굴 즉결 처형할까요? 체포되면 서부지법에 가서 법관들을 즉결 처형하나요? 이런 난동 사태가 일어나는 게 가능합니까? 사실 비상계엄 만약에 국회의원들이 담넘고 시민들이 밤중에 뛰어나오지 않았다면 제가 보기엔 줄줄이 다 헌법재판관뿐만 아니라 아마 대법 이, 이 사법부의 판, 법관분들도 아마 위태로웠을 거라고 봅니다. 서부지법을 물론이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이번 그 십이삼 계엄 이후에 우리 국민들의 민주주의를 수호한다는 인식이 의, 그 인식과 의지가 크게 작용해서 위험한 상황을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민주주의와 법치주의 등이 국민주권주의 모든 부분이 정말 국민들의 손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또 헌법재판관의 한 사람으로서 가슴 깊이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명심하겠습니다.
저 같은 필부도 가슴 깊이 새기고 삽니다. 그 삼십오만 명의 국민청원이 있었습니다. 국민의힘 정당해산 청원에 대해서 여러 차례 질문이 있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저는 함께 논리를 좀 이 세 가지 크게 논리가 있더라고요. 통진당 해산에 대한 헌재 논리가 내란 관련 회합을 개최하였다. 두 번째가 이 내란 관련 회합 과정에서 무기 탈취 등을 논의해서 민주적 기본 질서를 위협, 위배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 내란 관련 회합을 옹호하면서 내란 관련된 회합이 통진당의 활동에 귀속된다라고 크게 이제 판시를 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번 십이 삼 내란 사건과 저는 헌법재판소가 판단을 한다면 십이 삼 비상계엄을 선포한 거는 위법적 위헌적인 형사처벌은 별도로 하고요. 위헌정당 심판은 헌재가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첫 번째.
예.
그리고 국회 권능 행사를 마비시키기 위한 폭동으로서 당의 민주적 기본 질서의 위배가 되고요. 둘째. 셋째가 국민의힘이 지금 계속적으로 비상계엄을 적극 옹호해왔고 이 십이 삼 내란은 결국 여러 이, 이 계엄 해제 결의안을 연기하거나 본회의를 연기하거나 지연시키기 위한 이 국힘의 활동에 귀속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적극 옹호해, 옹호해왔던 점들도 증-, 저는 증거가 된다고 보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아직까지 형사재판을 기다려보고 어, 위헌정당 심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만에 하나 법률이 개정돼서 법무부 장관이 위헌정당 심판을 한, 이렇게 신청을 한다든지 헌재 혹은 국회의 의결로 위헌정당 신청이 국회 의결로 법무부 장관을 통해서 의결, 이 신청이 들어간다면 거기에 대해서 당연히 헌재가 판결을, 그러니까 이 재판을 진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때까지 대법원이 결정할 때까지 손 놓고 기다리실 건가요? 그러면서 재판 소원이 필요하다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위헌정당 심판 청구 이거 특검 수사 끝난 대로 전 들어갈 거라고 봅니다. 국회의 표결을 통해서든 법무부 장관의 신청을 통해서든 어차피 결국 법무부 장관 신청이 있어야 되겠지만, 그래서 거기에 대한 입장을 좀 밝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헌재가 대법원보다 먼저 판결해야 된다고 생각은 하시죠? 헌법적인 판결은 헌재가 하셔야죠. 대법원의 판결은 헌법적인 판결이겠죠. 형사재판의 판결은.
예, 그렇습니다.
대법원의 판결보다 헌재의 판결이 먼저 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사실관계 확정이 가능하면은 미, 뭐 선후에 관계없이 판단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